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번갈아 읽고 마지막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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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오늘 말씀 제목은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기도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나오신 분들의 건강과 가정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먼저 나누기 전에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실 요한계시록은 저희 사역자들도 많이 어려운 성경입니다. 성도님들에게도 많이 어려운 말씀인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비유적인 표현이 되게 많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고요. 상징과 이미지가 그런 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첫 번째로 요한계시록에는 용, 짐승, 나팔, 인, 대접, 천사, 24장로, 일곱 영, 일곱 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들이 상징적으로 묘사됩니다. 이것을 문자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무섭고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대부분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해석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제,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예수님의 초림 이후부터 재림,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까지 이 시간의 흐름이 쭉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거나 겹칩니다. 그래서 어떤 장면이 과거를 말하는지, 또 어떤 말씀이 현재를 말하는지, 이 미래를 말하는지 혼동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요한계시록은 구약 성경과 연결이 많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많은 이미지들은 구약 성경, 특히 에스겔, 다니엘서, 스가랴서 등에서 가져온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또 구약을 잘 모르면 그 의미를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어렵게 느껴집니다. 네 번째로는 그 종말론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전혀 처음 들어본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이런 용어들이 등장하면 사역자인 저도 혼란스럽고 성도님들도 많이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자들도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리고 또 요한계시록은 이 두려움이나 공포를 자극하는 구절들이 많습니다. 짐승의 표, 환난, 심판, 이런 것들이 읽으면 이런 걸 읽어도 되나? 겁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장면 뒤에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승리와 구원의 완성, 그런 내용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을 읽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그린교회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방금 말했듯이 많은 상징적인 것들, 예언적인 그림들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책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분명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은 그러니까 단순히 종말의 사건을 보여주기 위한 책이 아닙니다. 주된 목적은 우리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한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단순한 예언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받던 제자 요한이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 끝까지 이기면 승리한다라는 소망을 전하기 위해서 그 유배된 섬 밧모섬에서 요한이 눈물로 쓴 편지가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배경을 알고 요한계시록을 읽어야지 도움이 되고 은혜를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텍스트만 읽으면 이게 무슨 말인지 전혀 헷갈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꼭 이러한 배경을 꼭 기억하시고 요한계시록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절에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너무 이 본문도 추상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 본문은 요한은 고난의 땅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 보여주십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고통에 있든지, 어떤 고난에 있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눈을 들면 하늘이 열린다라는 그런 약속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고난 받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고난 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들 간에도 고난 받을 수 있습니다. 현실 앞에서 좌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요한처럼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면, 기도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보좌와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이 바로 오늘 1절 말씀입니다. 2, 3절을 보시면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요한이 하늘에서 가장 먼저 본 것은 하나님의 보좌였습니다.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다스리고 계신다. 세상이 흔들릴지라도, 역사는 어지러워도, 교회가 핍박을 받아도 하나님은 보좌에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그 보좌는 평안의 바다 같은 수정과 같고 무지개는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예수그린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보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려도, 오늘의 삶이 흔들려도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그 자리에 계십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을 보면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하늘 보좌 주위에는 24장로, 네 생물, 번개와 음성, 일곱 영 등 많은 상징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존재들이 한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일들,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하늘에서는 여러분 지금도 예배가 멈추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시며 모든 만물이 말미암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 땅에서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고 주일 예배를 드리고 수요 예배도 드리고 있지만 그 동시에 하늘의 예배도 우리가 동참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고난 중에도 드려야 하고 슬플 때도 드려야 하고 기쁠 때도 드려야 하고 외로울 때도 드려야 하고 정말 잔치상이 벌어질 때도 드려야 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그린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삶이 답답하십니까? 기도가 막힌 것처럼 느껴지실 때가 있으십니까? 자녀 문제, 재정 문제, 부부 문제, 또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어떤 문제로 이 새벽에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힘든 발걸음을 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요한처럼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 이 뜻이 뭐냐면 약한 사람이란 뜻이에요. 약한 사람. 뭐 심령이 가난하다 그래서 뭐 재정적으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약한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을 받는다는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 나는 하나님, 저는 약한 사람이에요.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좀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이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주님의 힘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돼서 정말 하나님, 저는 오늘 하루가 너무 힘들고 버거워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지켜주세요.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통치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늘의 시선을 회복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중심이 아니라, 내 주의, 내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이거를 해도 하나님 중심, 저거를 해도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삶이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땅을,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가정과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밧모섬에서 고난 가운데 있었던 요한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보좌에 앉으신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처럼 오늘 새벽 우리에게도 하늘의 시선을 열어주시옵소서. 세상은 흔들려도 하나님은 여전히 보좌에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로, 기도로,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